오늘은 제가 앵그리버드 얼초 만들기 가져왔는데요. 얼려 먹는 초코 만들기 앵그리버드 편 한번 지금부터 만들어 볼게요. 옛날에 난 이거 초코송인가? 그거밖에 안 해봤거든요. 뭐지 그거? 그 초코 뭐죠 여러분? 초코? 그 막대기 꽂아서 하는 거, 그 이름이 뭐죠? 그 초코송이 맞나? 초코송이 맞나? 아무튼 모르겠지만 그걸 했었거든요. 초코송이? 그래 그거 했었는데 이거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? 뭐야? 오, 요거는 하나밖에 안 들어있는데 뭐야? 막대기는요? 아, 여기 있군요. 오, 요즘에 좀 깔끔하게 나오네요. 이렇게 이거를 여러분 여기다가 뿌려주면 된다 했어요. 예, 그렇죠. 여기다가 뿌리면 돼요. 여기다가 이걸 뜯어서 이거 이렇게 돌려서 뜯으시면 굉장히 잘 뜯깁니다. 이걸 뜯어서 여기다가 뿌려줄 겁니다. 띠리리, 띠리리리리. 집이 더워서 중탕이 자동으로 됐는데요. 이렇게 됐다. 이걸 네, 알았어 도도야. 너 있는 거 알아. 너 있는 거 알아요. 이렇게 이걸로 꼭지 부분으로 이렇게 펴줄 거예요. 이뻐 보이게요. 완전 깔끔. 진짜 깔끔. 됐다. 다 됐어요. 이렇게 다 뿌리시고요. 여기다가 막대만 올려주시면 완성! 이렇게 거꾸로 놓은 거 아니겠지? 아, 이거 좀만 더 깊게 놔도 되네. 네, 여러분 이렇게 놔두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하고 잠시만요. 이거 막대를 덮을게요. 막대를 덮고 이걸 냉장고에 15분 동안 넣어놓으면 된대요. 그러면은 한번 15분 동안 넣어놓고 오겠습니다. 아까 만들었던 <laughs> 앵그리버드 그거 제가 만들어 왔어요, 여러분들. 이렇게 앵그리버드가 만들어졌어요. 어때요? 정말 이쁘게 만들어지지 않았습니까? 그럼 지금부터 이 앵그리버드 얼초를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히히. 사진. 여러분 이거 그 뭐지? 어디 계시지? 잠시만요. 솔로님 이거 썸네일로 써주세요. 썸네일로. 썸네일 어떤 걸로 해야 되지? 아니야, 이건 별로야. 썸네일로 써주세요. 얼초. 썸네일. 아이고, 썸네일로 써주세요. 다 먹었어요. 초콜릿이네요. 그러면 수고하세요. 안녕.